우와! 봐봐, 봐봐. 보자, 보자. 어머. 아니, 이거를 너가 내려가야지 열어주지. 열어줄게, 열어줄게. 와, 무서워. 아니, 그렇게 여는 거야? 이거 그냥 이렇게 여는 거야. 어, 아니네. 여기 스티커 떼. 아니, 여기 스티커 떼야지. 앉아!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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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야, 이거 이렇게 열어. 아저씨. 야, 왜 이래? 이거 열었잖아. 에? 와. 에? 대박 무섭다. 그거 그렇게 다 한 번에 뜯을 거야? 오. 어머. 오, 우와. 다 뜯어졌어. 이게 맞아? 이렇게 한 번에 뜯는 게 맞아? 야, 하루에 한 개씩 뜯어야지, 너는 진짜. 우와. 우와, 멋있다. 우와. 이거 되게 귀엽다. 알았어, 안 만질게. 야, 이거 뭐야? 핫초코 약공이야. 메리 브라이트.